요 정도 공간이면 알파룸 정도 나오는 사이즈예요. 그런데 이 공간이 안방 안에 들어가져 있고요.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요. 보통 거실은 4.3, 4.6 이러는데 여기는 5.3입니다. 그런데 이 공간이요, 여러분, 다 주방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주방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실장입니다. 오늘은 천안에 나왔습니다. 성성 신도시 안에 들어서는 휴먼빌 퍼스트시티 모델하우스에 나와 있는데요. 요즘 분양시장 보시면은요, 좋아 보이기는 하지만 직접 가서 볼까 말까 고민이 되신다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어렵지 않게 왜 이 단지가 실거주 기준에서 만족도가 높은지, 그리고 왜 84 타입인데 40평 체감을 느끼실 수 있는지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다가요, 조금이라도 궁금한 점이 있으면 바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성성지구 휴먼빌 퍼스트시티입니다. 자, 먼저 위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먼빌 퍼스트시티는 천안 성성지구 생활권 중심에 자리합니다. 이미 아시다시피 성성지구는 주거, 교육, 공원, 상업시설이 함께 만들어지는 신주거 중심지입니다. 이 단지는 성성호수공원 생활권에 있어서 도심 속에서 산책, 여가, 휴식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입지입니다. 교통도 같이 보겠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1호선 두정역을 이용할 수 있고요. 출퇴근 시간대에는 급행 이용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2029년 개통 예정인 부성역까지 더해지면 앞으로 더블 역세권 생활권으로 확장이 됩니다. 지도상으로만 봐도 천안 주요 생활권과의 연결이 굉장히 좋은 위치라는 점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휴먼빌 퍼스트시티는 지하 3층, 지상 33층, 총 12개 동 1541세대 대단지로 조성이 됩니다. 대단지라는 점은 단순히 세대수만 많은 게 아니라 관리비, 커뮤니티, 단지 스케일에서 확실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건폐율도 낮게 설계돼 있어서 동간 간격이 넉넉하고 단지 안에서 느껴지는 개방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 하나 짚고 가겠습니다. 이 단지는 전세대가 전용 84 타입 단일 면적입니다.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여기는 체감이 좀 다르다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네, 휴먼빌 퍼스트시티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실사용 면적입니다. 특히 84D타입의 경우요, 전용 면적은 84지만 실사용 면적이 약 40평, 102타입과 같습니다. 거실폭이 굉장히 넓고요, 동선이 정말 잘 빠진 구조라 실제로 가구를 놓고 생활하시면 이게 84가 맞나? 이런 말이 저절로 나오실 겁니다. 102타입을 선택해야 하는데 84타입만으로도 102타입의 공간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족 구성원이 많다는가요? 넓은 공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특히 84D타입 눈여겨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84A 타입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요, 좌우에 대용량 신발장도 있고요, 현관 팬트리도 있습니다. 현관 팬트리 있는 거 살짝 한번 보여드릴까요? 안에 깊이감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오시면은요, 저희들은 먼저 거실로 먼저 가잖아요. 자, 전에는 저희들이 항상 들어갔을 때 어땠냐면 거실이 넓게 열려 있습니다. 거실이 정말 좋습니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물론 거실 좋습니다. 하지만 반대편에 더 멋진 공간이 있습니다. A타입은요, 주방 특화 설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큰 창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큰 창이 들어가져 있는데 옆에 또 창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공간이요, 여러분, 다 주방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주방이에요. 주방을 이렇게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 여기는 84A 타입입니다. 이런데 보시면은요, 이렇게 홈바 공간을 준비를 해주셨어요. 안에다 넣으면 오픈이 되어 있고요. 요거를 이렇게 닫으면 네, 깔끔하게 매립형으로 이렇게 쓰실 수 있는 이런 주방 공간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부분도 보시면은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안에 이런 수납장, 수납 공간 정말 넉넉하게, 이 정도 되면 정말 배기 타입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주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창문까지 있고요. 마감까지 너무나도 깔끔한 여기가 84A 타입입니다. 이쪽에 오시면은요, 세탁실 공간이 있습니다. 세탁실 공간에도요, 요즘에는 이렇게 수납하는 공간들을 넓히는 추세인 것 같아요. 세탁실이 점점 넓어지고 있습니다. 여기도 넓어요. 그 다음에 저희는 또 안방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안방 공간은 이쪽에 있습니다. 자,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 공간에서도요, 저희들이 보통 알고 있는 베란다 공간보다 더 깊이 있게 안으로 들어가져 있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드레스룸 공간도 한번 봐야 하잖아요. 네, 이 공간도 굉장히 넓게 열려 있고요. 드레스룸 공간 보시면, 자, 이쪽에 실외기실입니다. 안쪽으로 실외기실 있고요. 이쪽에는 드레스룸인데 상부에도 하부에도 옷을 정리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고요. 부부 욕실 공간도 있습니다. 안에 비춰주시면은요, 네, 넓게 열려있는 부부 공간까지 이렇게 네, 확인을 해드립니다. 저희는요, 또 아이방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역시 넓습니다. 자, 이쪽에 아이방입니다. 아이방 보시면은요, 침실 2번과 침실 3번이 있는데 이렇게 매립형으로 들어가 있는 자, 네, 붙박이장 모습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매립형으로 들어가 있으니까요, 방의 모습이 네모 반듯하고요. 창문이 보통은 가슴선에 오는 창, 허리선 창 있는데 아래까지 끝까지 내려서요. 방이 지금 작은 사이즈가 아니거든요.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넓게 열려있는 요 방인데 요 방 끝까지 햇살이 들어가고도 남을 만큼 큰 창을 넣어 주셨습니다. 두 번째 아이방 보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두 번째 아이방 역시 큰 창이 있네요. 역시 큰 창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아까 저쪽에는 여기에 붙박이가 있었고요. 지금은 붙박이 위치가 안쪽으로 들어가져 있어서 이렇게. 근데 이 공간을 지금 붙박이로 썼기 때문에 공간이 좁아져야 되는데 전혀 좁아지지 않습니다. 항상 휴먼빌을 다녀보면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공간을 넓게 뺐습니다. 서비스 면적이 많아요. 건영이, 일신건영이 그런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넓게 넓게. 자, 여기는 지금 공용 화장실입니다. 욕조 들어가져 있고요. 역시 큰 타일 붙여져 있고. 자, 여러분, 저희는 84D타입으로 왔습니다. 집 구경하는 게 이렇게 재밌을까요, 여러분? 정말 일신건영은, 네, 휴먼빌은 정말 집을 예쁘게 잘 짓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신발장 보여드리고요. 이쪽에 보시면 현관 팬트리 있습니다. 안으로 또 공간을 넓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배치를 해주셨어요. 저희는 다시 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특징이 있는 84D타입 특징 말씀드렸잖아요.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요. 보통 거실은 4.3, 4.6 이러는데 여기는 5.3입니다. 이렇게 넓어요, 여러분. 여기 이렇게 앉아 보면은요. 이 소파를 지금 벽 끝에다 붙이지도 않았어요. 이 공간만큼 더 넓은 거예요. 여기 앉아 있는데 TV가 저 멀리에 있습니다. 이렇게, 네, 여기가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공간이 넓으면 다른 데가 좀 좁아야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면 식탁이 있습니다. 역시 큰 식탁이고요. 의자가 6개 있지만 8인용, 10인용까지도 거뜬하게 네, 놓을 수 있는 식탁 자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요. 여기가 이제 11자 형태로 아일랜드 식탁을 놨습니다. 요리하면서 우리 아이들 노는 거, 대화하는 거 충분히 가능합니다. 뒤에 보시면 와이드한 싱크볼, 거위목 수전 다 넣어주셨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수납 공간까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하부에도 상부에도 네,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셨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요, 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요즘에 이런 마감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살짝만 밀어주면은요, 장이 이렇게 닫히거든요. 살짝만 밀어주면 장이 이렇게 알아서 닫힙니다. 자, 이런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해주셨고요. 주방 공간이 정말 넓습니다. 거실 넓고요. 주방도 넓습니다. 그 다음에 세탁실 공간인데요. 여기는 지금 건조기하고 세탁기하고 각각 놓을 수 있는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요, 저희들 또 나가서 공간이 아직 남아 있어요. 주방 공간에서 주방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까지요. 주방 팬트리 공간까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 다른 공간도 또 있습니다. 여기는요, 알파룸까지 있어요. 차근차근 다 보여드릴 거예요. 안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안방입니다, 여러분. 일반적인 안방하고 크게 다르지 않나요? 저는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부분이 안방에 창이 있습니다. 저렇게 안방에 창이 있는 경우는 드물지요. 안방에 창이 있으면 환기도 용이합니다. 자, 그런데 이쪽 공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포켓 발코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소파를 놓고 부부가 함께 차를 마실 수가 있고요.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식물을 또 키울 수 있습니다. 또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여유로운 공간으로 이렇게 배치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꾸며보세요 하고 보여주셨는데 이 공간이 정말 넓습니다. 문이 두 곳이 있는데요. 이쪽은 실외기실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요, 방화문이 설치가 됩니다. 그 다음에 맞은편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에는 지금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창이 역시 큰 창입니다. 그러면 이 안방에서는요, 베란다 창, 드레스룸 창, 그 다음에 안방 헤드 위에 창이 또 있어서 삼면에서 환기를 시킬 수가 있고요. 이 공간도 좁은 공간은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데 요 옆에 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습니다. 네, 좋지요? 좋습니다. 부부 욕실은 또 어떨까요? 이쪽에 한번 와보겠습니다. 자, 단차를 넣어서요, 물이 튀지 않도록, 또 물이 변기 있는 쪽으로 가지 않도록 틈을 주셨고요. 여기 보시면 수납장이 약간 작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하지만 개방감이 느껴지는 게 거울을 이렇게 붙여서요, 좀 더 개방감 있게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맞은 것 같아요. 이번에는 아이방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역시 거실이 넓습니다. 이렇게 쭉 가서요. 자, 아이방을 보시는데요. 안방 공간도 넓어서 포켓 발코니까지 있었습니다. 여기가 첫 번째 아이방이에요. 두 번째 아이방 있는데 세 번째 알파룸까지 있습니다. 공간이 정말 넓게 잘 빠졌어요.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자, 여기가 지금 두 번째 아이방입니다. 창문 사이즈 큰 거 넣어주셨고요. 창문이 좁은 창이 아니고 넓은 창인데 깊게 넣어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요, 붙박이장인데 요거 기본 제공해드립니다. 이렇게 아이방의 붙박이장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세 번째 알파룸 보러 가야 하잖아요. 네, 알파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입니다, 여러분. 알파룸인데요. 방으로 충분히 쓰실 수 있어요. 지금 책상을 큰 걸 놨습니다. 베드를 놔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손님방으로도 좋겠습니다. 창문도 역시 들어가져 있어서 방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자, 이쪽에 오시면 화장실 공간이 있는데요.
자, 창문을 열 때요. 여기 손잡이 보이시죠? 요런 손잡이로 요렇게 요런 디테일까지 살아있네요. 안에 보면 욕조가 있습니다. 수전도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오늘 휴먼빌 퍼스트시티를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성지구 생활권 중심에 위치합니다. 두정역 이용이 가능하신데요. 부성역은 29년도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1541세대 대단지 아파트고요. 84 타입인데 실사용 면적은 40평 이상, 102 타입과 같은 체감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를 가장 큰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알아보자 라고 생각하고 계셨다가요. 조건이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지금 미리 한번 전화해 보시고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상담은 담당자를 지정받아 분양가, 계약 조건, 타입별 차이, 이건 전화해도 되나 싶은 사소한 궁금증까지 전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양문의 및 방문 예약은 1688-5226번입니다. 협업 문의도 1688-5226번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윤 실장이었습니다.